아, 저 턱선의 외로운 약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석 서방찾기 찾기 한양석 서방찾기
찾기 찾기 한양석 서방찾기 한양석 서방찾기.
그야말로 당신의 어 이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지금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핸드폰 카메라 다 꺼내주시고요. 저희를 마음껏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들이 오 초간 포즈를 취할 거예요. 많이 많이 촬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들 포즈 준비해주시고 준비됐으면 포즈! 오, 사, 삼, 네, 찍는 시흉이라도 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땡. 네, 자유롭게 찍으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찍은 사진들 도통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각종 에스엔에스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블로그 상관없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예, 몇 분 안 하시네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근데 인스타그램 올리실 때 그냥 올리지 마시고 샵 뮤지컬 김종욱찾기, 샵 대학로 뮤지컬, 샵 서현석, 샵 최흥일, 샵 조하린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과 소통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올려주실 거죠? 네. 네, 거짓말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찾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세 명 배우로 하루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어 이젠. 감사합니다.